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Yes, I can. I can make you happy.
안녕하십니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사무총장 조수진 변호사입니다. 어, 약탈적 금융에 맞서서 금융소비자, 소비자의 권리를 찾는 금융정의연대 창립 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과거에는 노동을 통해서 자본이 서민들을 착취했다면 어, 지금에 있어서는 금융을 통해서 착취를 하고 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돈을 빌린 사람인데 라는 생각에 왠지 위축돼서 본인들 권리를 주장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시기에 칠 년 전에 출범한 금융정의연대의 활약은 참 눈부셨고 어, 정말 시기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활약, 활약 기대하고요. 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I really can.
금융정의연대 창립 칠 주년과 후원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과 이 금융정의연대는 이름에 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단체는 연대단체, 동지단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경실련과 금융정의연대는 우리 사회의 경제정의와 금융정의 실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연대하여 경제정의, 정의 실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진심으로 창립 칠 주년과 후원의 밤을 축하드립니다. 금융정의연대 화이팅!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Yes, I can.
구제를 위해 힘쓰시는 금융정의연대,
은행권 채용비리 박멸을 위해 힘쓰시는 금융정의연대,
론스타 진실을 파헤치는 금융정의연대,
참여연대 든든한 친구 금융정의연대 창립 칠 주년을 축하해요.
와! 김득기 대표님,
전지혜 국장님,
김누리 간사님,
힘냅시다.
힘내세요.
I can make you happy.